게임 이름은 클렛카래요. 클렛카. 개발 중. 세션 뭐, 이게 같이 하는 건가 보네. 혼자 싱글 게임이 아니네. 호스트, 오프라인. 뭔데 이게 같이 하는 게임이지? <clears throat> 난 정보. 새끼손가락 하나로 운행 강도, 장비에 플러스 1, 샤프트 공격 42초. 이게 뭐 하는 게 어떻게 하는 건데? 일단 P는 150. 아, 시작을 안 했죠. 시작. 좋아. 1층 바닥 2, 3. 뭐야. 연료가 5층. 연료가 없다. 7층. 어? 수리, 수리. 잠깐만, 멈춰. 멈췄는데? 이렇게 오면 안 됐나? 연료 부족. 연료가 없습니다. 연료 여기 넣는 거고. 연료, 일단 조금 있었네. 반 정도 탁 찾고, 수리. 누르면 수리가 되네. 가져가기. 더 빨리 된다, 수리가. 자, 빨리 해봐, 수리. 자, 하고, 연료가 없으니까 연료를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. 확인하고 후레쉬는 잠깐 꺼놓지. 오, 깜짝아. 가시에 찔려버렸네. 야, 저런 거, 이건 꼬깔콘인데 찔릴 게 아닌데. 열리나? 열린다. 이거 뭐야? <laughs> 지뢰같이 생겼네. 우와!
아, 아무것도 안 들린다. 지뢰가 뭐 이리 많아. 점프. 지뢰를 건너왔는데 뭐라도 있어야 되지 않을까? 아무것도 없어? 물이라도 나와야 되지 않을까? 그래서 볼일이라도 좀 보고 가던가. 세탁기? 응? 응? 벌레야? 벌레인가? 벌레네. 뭐 없어 진짜? 깜짝아. 지뢰다이. 용속도 이 옵션 캐릭터 설정은 랜덤인가 보네. 그럴 때마다 바뀌네. 잠깐만. 뭐였어? 약을 회복량 20% 증가에 이속. 이거 쓰레기 청소부인가요? 이렇게 벽만 치고. 뭐야, 뭐야, 뭐야. 누가 오는데? 벌레 온다. 튀어. 공격을 못하는데? 여기까지 들어오나? 다시 가자. 내가 아까 병 주웠지 않았나? 아, 병이 화폐구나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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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네 왜 막 움직여? 병 두 개. 왜 막 움직여? 야! 야! 병보다 이게 더 좋지 않아? 드럼통? 여기 지뢰가 있는 거 거의 뭐가 있지 않을까? 없어. 없대. 화장실이나 있어. 변기만 있어. 그럼 연료를 찾을 때까지는 뭐 다음 층을 못 가는 거네. 이 2층에서 무조건 연료 찾아야 되네. 그러면 연료가 무조건 있다는 건가? 이런 드럼통이 원래 연료가 여기 들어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끝인데? 망한 건가 이러면?
어허, 뭐지? 여기 좀만 더 빨간색이니까 정말 잔뜩 모았다. 어? 이쪽 길 안 가봤다. 전에 있는 거 보니 안 간 게 맞고. 야, 뭘 층, 뭐야 이거? 뭔가 가면 죽을 것 같죠? 피가 20밖에 없어가지고 한 방이. 문 열어봐. 어? 뭐 있다. 어? 연료. 나이스. 뭔 소리야? 뭔 소리야? 무서워. 어? 야! 헤이! 헤이, 헤이! 움직여! 야! 움직여. 오케이, 오케이. 가자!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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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 Go, go! 나 이거 먹고 갈게. 아! <laughs> 연료도 먹었나? 뭐야. 살리고 내가 죽었네. 병따개 몇 개 얻었을까? 아, <laughs> 병따개래. 어? 많아, 많아. 소주병. 오! 오! 감사, 감사. 오, 또 무중력. 난 이쪽으로 간다. 용감하게. 앞을 잘 살피면서 뭐가 또 다른 저 지뢰였나? 아니었, 아니겠지? 찔릴 것 같지? 아무래도 가까이 가면 들어가. 나도 해보자. 오케이. 그냥 드롭하면은 되는 거고.
뭐가 없네, 여기는. 여기 뭐가 없습니다. 나왔다, 빵. 안녕하세요. 소주병 가지러 왔어요. 왜 세탁기는 어? Oh my god. 어? 망했다. <laughs> 어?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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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일로와, 오케이. defuse도 해볼까? 오케이. 안 들어가죠? 아, 들어가고 싶은데 괜히. 안 들어가지네. 무중력이라 계속 떠 있어가지고 안 들어가지. 여기까진 뭐 별거 없고. 이렇게 돌아가죠. 평평평평 하나, 잘 기다리고 있었구나. 연료 90. 연료 맞네. 오, 뭐야? 이건 뭔가요? 착시현상, 체스판. 이거 뭐야? 시체인가? 뭐 있다. 이게 뭐야? 헤이, 사람들이네. 4차원 세계 그런 건가? 이게 뭘까요? 우리 연료도 많다. 스패너도 많고. 스패너 조금 사용하면서 되겠다. 이 정도면 스패너가 저렇게 많으면 병 다 주워. 병이 돈 같은 거니까 뭐 없죠? 짧은 좁은 층이다. 좁은 층. 한 명 있다. 이 사람 살려주자. 에이, 아직도 살아있나? 살아있네. 살려주자. Wait. 어잉?
벼락이 치네. 벼락 칠 것 같은데? 오케이. 정전기 일어나는 데는 벼락이 칩니다. 빨리 들어가고 살려주자. 오, 야. 아니, 왜 22기로 늘어났어? 살아났다. 가자, 가자. 오. 번개 겁나 침. 이렇게 친구가 늘었습니다. 야, 우리 38층까지 왔다. 조심해. 모두 조심해. 주워. 예. 와, 또 뭐야. 누가 소문된다. 싸. 열려, 열려. 뭐야, 이거. 어머, 뭐야. 뭐지? 뭐 맞았어, 너? 괜찮? 내가 때렸나? 나도 해체할 수 있나? My God. 이명이. 아까 어떻게 해체하던데? 난 안 돼. 망치 어디 없어졌다. 스패너 없어졌다. 떨어뜨렸나? 떨어뜨렸구나. 이것도 해체하던 거 아니었어? 아니네. 어떻게 한 거지? 직업 특성 이런 건가? 야, 나, 어? 아무것도 안 보여. 오씨. 형들, 나 피 없어. 난 문 열 거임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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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소리, 뭐야.
출발해! 나 죽어! <laughs> 우, 우. 뭐 한 거야? 이거 왜 그런 거야? 야, 나 피 없어. 여긴 이게 끝이야? 그러면 업그레이드 되는 거구나. 그러면. 또 없는데? 오케이. 친구가 또 있어? 없잖아. 나 보고 올까? 없어, 없어. 친구 없어. 오씨, 뭐야, 이거. 길 잃어버리기 좋겠는데. 응? 한 바퀴 돌았죠? 낚였죠? 될 거야? <laughs> 다 고민. 어쩔까? 잡아. 오케이. 나 잡았어. 아까, 뭐야, 왜 잡았어? 박자 맞춰서. 이 물 있는 데 왔네. 아까 본. 이건 다음에 안 되겠지? 해야 되냐? 어떤 거 업그레이드 하고 있었지? 아, 이거 해놨던데. 이거 물 피는 안 달던데? 느려지기만 하고. 오케이. <laughs> 아, 물 빠지는 데가 있었어? 그냥 꼬리냈네. 아, 살리셨다. Thank you. Thank you very much. 지뢰 왜 이렇게 많은 게? 아, 기분 나빠. 건전지. 뭐야, 이거 건전지.
들어가자. 아, 말이 없어. 또 빠졌어. 울겠네. 아, 바본가 진짜? 아까 빠진 데서 또 빠진 거야? 하, 리얼 찐바보다 찐바보. 와, 거기 또 빠지네. <laughs> 확인하러 왔어. 쏘리, 말도 못 치죠. <laughs> 확인하네. 병도 없을 거 아니야. 방금 살려줘가지고. 아니, 이거 너무 안 보여, 바닥이. 까매가지고. 형 출발해. 아, 같이 빠졌구나. 쟤도. 어떡하냐. 병이. 아, 근데 나만 살리면 나 병이 있긴 한데. 어? 뭐임? 자살한 거야? 이게 이제 몇 층까지 가느냐 이걸로 하는 거지?